오, 맥주 공장이라고 하네. 좋은데? 어, 통영시 에어포트터미널에서 한 팔 분만 그 통영해양경찰서 쪽으로 걸으시면 이렇게 바닷가가 보입니다. 통영 국립수산시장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냥 쭉 걷다가 어, 시버스터미널의 통영 시버스터미널 주차장 바로 옆에 있는 맥도날드 이십사 시 또는 피씨방에서 그냥 어영부영 뭐 졸 수도 있고, 뭐 인터넷 좀 하다가 또 새벽에 한산대첩 축제 쪽으로 한 두 시간 정도, 두 시간인가? 하여튼 지도를 봐야 되겠지만 뭐, 어, 걸어갈까 생각 중입니다. 아, 여기 통영 거북선 노젓기 대회를 바로 여기서 하네요. 오, 멀리 가지 않아도 시버스터미널에 오시면 여기, 어, 현수막이 붙어 있거든요. 어, 제십삼 회 통영 거북선 노젓기 대회. 어, 요것도 한번,
일요일도 운동 못 하죠.
예, 이렇게.
이제 월요일도 못 하죠.
아, 여기는 내죽도 공원이고요. 바로 통영 시외버스터미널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와. 죽림 피트니스도 있고, 어, 카페, 티아모도 있고, 지에스 편의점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반이 또 스탠드처럼 앉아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차도와 도로가 완전 분리되어 있는 높이, 이렇게 턱이 사람이 앉아 있을 정도로 높지. 이렇게. 속도는 사십 킬로미터. 한정식집도 있고 지에스 이십오도 있고 한참 걸어도 될 만큼, 어, 저 앞에는, 어, 선들이 저기 끝까지 있어 뚫려 있을 정도로, 어, 건너편에 산입니다. 산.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산이고, 이렇게 낚시도 즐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까 강성동? 참성동? 하여튼 뭐 그런 거 잡힐 정도로. 어, 바닥에 좀 있고, 투썸도 있고, 엠티비 타운도 있고, 어, 쌈닭 전문 오 분 치킨도 있고, 어, 통영 왕갈비집도 있고, 옥구닭도 있네. 어. 그 다음에 조선사골 칼국수도 있고, 어, 어시스트 파티라는 커피 전문점도 있고, 어, 위에는 뭐지? 어, 외장이 경원 해물찜도 있고, 바도 있고, 아, 여기는 수상레저, 원 수상레저, 어, 바나나보트, 땅콩보트, 디스코트, 예약 문의도 있네. 예약 문의하는 곳이 있네. 원 수상레저. 어, 중국 마사지집도 있고, 스포츠 마사지집도 있고, 어, 요게 다, 어, 터미널에서 한 팔 분 거리만, 팔 분? 한 십오 분 정도 걸어오시면 되는 곳입니다. 좋네요.
카페, 레스토랑츠, 칵테일, 어시스트, 어시스트, 어시스트. 여기는 저, 어, 공팔 시 삼십 분부터 저 열두 시까지 하네요. 마지막 오더는, 어, 열한 시까지. 어, 통영사랑. 와, 앞에가 실내 이 층까지 되어 있고, 예, 또 룸까지 되어 있고. 커피는 사천팔백 원 정도. 이야, 어, 좋네. 아, 또 있나? 아, 거울이네. 아, 거울이네. 아, 거울이네. 좋다. 어. 이쁘네. 뭐가 이렇게 반짝반짝반짝거리나 했더니. 응. 이것만 봐도 볼거리네. 작네. 아. 어, 생각보다 공원이 큰데? 약간 화명공원처럼 보이는데, 북구 화명동에 있는 화명공원보다는 비교하자면 작지만, 어, 이런 물 수변 공간이 있어서 아주 평화로운 느낌이 드네. 훨씬 작은데, 훨씬 작은데도, 어, 통영 푸른 관광숲 조성공사. 아, 이 벤치마다 다 이렇게 그림을 그렸네.
그냥 그냥 프린팅 있는 게 단데 브랜드
우와, 좋은 아이디어. 좋은 아이디어야. 우와, 이쁘네. 뭐가 이렇게 반짝반짝반짝거리나 했더니, 응. 이것만 봐도 볼거리네. 작네. 아, 어? 생각보다 공원이 큰데? 약간 화명공원처럼 보이는데, 북구 화명동에 있는 화명공원보다는 비교하자면 작지만, 어, 이런 물 수변 공간이 있어서 아주 평화로운 느낌이 드네. 훨씬 작은데, 훨씬 작은데도, 어, 통영 푸른 관광숲 조성공사. 아, 이 벤치마다 다 이렇게 그림을 그렸네.
그냥 그냥 프린팅 있는 게 단데 브랜드 브랜드.
우와, 좋은 아이디어. 좋은 아이디어야. 우와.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의 그 죽림 해안 길입니다. 예. 보면 참 이쁩니다. 죽림 해안입니다. 중간에 이런 조형물이 있는 곳에는 <clears throat> 스마트 벤치인데요. 어, 여기 유에스비 선을 꽂아서 충전도 가능하고요. 어, 무선 충전 패드가 그 지원되는 폰 같은 경우 여기 얹으시면 자동으로, 어, 충전이 됩니다. 네, 도로변으로, 어, 횟집이나 모텔이 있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바닥에 보면, 어, 트릭아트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포토존이고요. 이 자리에 서서 어떤 행동을 하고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해안로 옆으로 보시면 중간중간에 어, 요트 체험이나 어, 요트 체험도 하고 카페인가? 하여튼 뭐 그런 데도 있습니다.